안녕하세요. 지광습 교수입니다. 어, 얼마 전에 연구재단에 해양 신재생에너지 인프라를 위한 초대형 부유식 해상풍력 콘크리트 지지구조 기술 연구에 대해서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어, 우리 연구실 내부에서도 연구 방향에 대해서 정확하게 서로 어, 내용을 공유하고 저하고 같이 이 주제로 일하는 여러 연구기관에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제안서를, 어, 어, 제안서의 발표 내용을 공유해서 서로 쉐어하고자 합니다. 어, 발표 내용은 배경 및 필요성하고 목표 및 내용, 추진 전략, 그다음에 우수성, 어, 활용 및 기대 효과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 및 필요성입니다. 연구 배경으로는 이제 세계 풍력 협회에 따르면은, 어, 해상 풍력 시장은 국내외적으로 약 십칠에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로 계속 성장, 크게 성장하는 시장이고, 이천삼십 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해상 풍력 시장만 이천 기가와트가 형성될 것이며, 그 중에 특히 이제 동아시아 쪽에 굉장히 큰, 어, 해상풍력 그 마켓이 형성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이천이십이 년 현재 국내 고정식과 부유식 해상풍력 시장이 약 삼십팔 기가와트 정도로 잠재적으로 형성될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고, 초기에 이제 해상풍력 시장은, 어, 우리 육상 기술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고정식 시장 위주로 서남 해안에서 시작돼 가지고 지금 점점, 어, 동쪽으로 이렇게 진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 다음에 동해 쪽은 수심이 이제 깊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이제 부유식으로 고려가 되고 있고, 어, 풍황 자원이 좋은, 어, 외해로 가면은 서남해 지역도 수심이 깊어짐에 따라서 부유식 시장도, 어, 이쪽 동해에서부터 서남해 방향으로 점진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이제 삼면의, 어, 바다 특성 때문에 고정식과 부유식 모두 같이 동시에 개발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우리나라 현 정부, 현 정부 방침도 이천삼십 년까지 태양광 대 풍력 발전을 육십 대 사십으로 대폭 확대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고정식에서 부유식으로 이제 그 지지 구조가 변화됨에 따라서, 어, 크게 이제 구조 형식 면에서는 큰 변동이 있게 되는데, 고정식 같은 경우는 이제 구조물이 바닥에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육상 구조물 접근할 때 경계 조건이 뭐냐는 이제 그 얘기부터 시작을 해서 구조물을 해석하게 되고, 여기서는 이제 지반 거동이 굉장히 중요하게 역할을 하게 되는데, 부유식에서는, 어, 고정점이 없습니다. 이제 계류 라인을 이용해 가지고 이 해상에서 위치가 확보될 따름이지, 이제 풍황 조건이라든지 해양 환경에 따라서, 어, 크게 요동이 발생하고, 어, 그다음에, 어, 바람과 그다음에 해양 환경과 직접, 어, 서로 interacting하는, 어, 기본적으로 대변형 문제로, 어, 귀결이 됩니다.
어, 지금 제주에너지공사에서 이제 평-, 평가한 거에 따르면은 부유식 해상풍력은 이제 국내에 약 칠 기가와트 정도로 형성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문제가 마켓은 형성되어 있는데 기술은 지금 없습니다. 즉 기술이 없는 상태에서 마켓이 형성돼서 기술 개발이 빨리 이루어져야 하는 시장으로 보고 있고요. 어, 제주에너지공사의 자료에 따르면은 총 토지, 어, 초기 투자 비용은 약 사십구조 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중 이제 지지구조 건설비에만, 어, 전체 비용의 이십칠 퍼센트인 십삼조 원이 투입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요 자료가 나올 때는 이 지지구조는 이제 강재로 어, 고려를 했었고, 어, 왜냐하면 이제 그 물 위에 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선박과 유사해서, 어, 조선해양 쪽으로 접근하는 강재의 제작 비용인데, 최근에는 이 지지구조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콘크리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외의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에 약 다섯 개 정도의 콘크리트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이 킥오프가 되었고요. 이 콘크리트로 하게 되면은 강재 대비해서 약 오십 퍼센트의 비용이 절감되는 아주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강재 부유식 지지구조의 연구 개발 현황이고요. 이건 콘크리트, 어, 부유식 지지구조 현황입니다. 제일 유명한 거는 이제 프랑스에서 개발되는 이디올 타입, 그다음에 스페인에서 개발된 이제 콘크리트 spar 타입, 그다음에 이제 노르웨이에서 이제 오스타 타입, 뭐 미국 타입, 이런 타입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강재 부유식 같은 경우는 이제 조선 쪽에서 접근이 용이하고요. 어, 조선 쪽에서 볼 때 콘크리트가 뜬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이제 건설 섹터에서 볼 때는 이제 콘크리트 지지 구조가 접근이, 어, 용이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구의 필요성하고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유식 해상풍력 시장은, 어, 일단 구조나 해양하중, 그다음에 역학 등이 융복합적으로 고려된, 부-, 결여된 분야로서 굉장히 challenging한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마켓은 형성되어 있지만 기술이 없는 분야고, 여기 설계에서는 구조물의 파괴라든지 그다음에 피로, 그다음에 복합 열화 내구성이 같이 고려된 아주 필수적인 기술의 수준이 확보가 돼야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구조물을 그 설계하기 위해서는 해석 기술이 필수로 필요한데, 이 해석에서는 구조 문제와 해양 유체, 공력들이 연성이 돼야 됩니다. 지금의 이제 연성 해석에서는 이제 해양 외력이라든지 그 공력을 미리 계산한 다음에 구조물에 가해지는 이제 파압을 산정한 다음에 파압을 가지고 구조물을 계산하는 전통적인 조선 해양의 접근법을 따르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완전 이제 연성 해석을 하게 되면은, 어, 굉장히 경제적인 구조물을, 어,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해석적인 방법에서도 그 완전 연성 해석에서는 해석 시간이 크게 절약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아주 이론적인 연구가 필요해서 그냥 challenging한 분야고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이 이제 약간 특이한 건데요. 어, 구조물을 해석하고 설계하면은 최종적으로 설계 도서가 나와야 되는데, 이 설계 도서를 지금까지는 이제 엔지니어들이 이제 고급, 고급이나 특급 기술자들이 경험에 의해서 관련된 기준을 찾아서 설계 적합성을 검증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최근에는 이제 건설 산업에서도 어, 디지털 전환 바람이 불고 있고, 최근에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가지고 있는 육상 건설 기준에 대해서는 어, 디지털로 전환이 돼서 비아이엠으로 구축하고 있는 그 설계 성과품을 자동으로 검토하는 시스템이 우리나라에서 세계 최초로 좀 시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상풍력, 이 부유식 해상풍력에서도 어, 이와 같은 연구 트렌드에 부합하는 이런 아주 참신한 연구 주제를 또 구축을 했습니다. 자, 연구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부유식 해상풍력 콘크리트 지지구조 설계 기술에 대해를 개발해야 되겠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설계 성과품을 자동으로 어, 머신 기반, 즉 에이아이나 다른 여러 가지 그 테크놀로지를 위해서 자동으로 검토할 수 있는 디지털 해상풍력 기준을 구축하고 이것을 체크할 수 있는 그 기술을 개발하고, 그다음 세 번째는 이 설계 기술을 뒷받침할 수 있는 최적의 그 연성, 인터랙션 해석 시스템을 구축하는 걸 목표로 잡고 있고요. 오 년간 이제 저희가 십이억 원의 연구비를 요청을 했고, 여기는 이제 간접비가 제외된 금액이기 때문에 간접비까지 고려하면 십육억 정도의 연구비를 요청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참여 인력은 다음과 같이 형성을 했는데, 지금 현재 저희 연구실에도 있고 이 과제가 시작되면은 추가로 인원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이 연구재단 그 과제뿐만 아니라 이 분야의 여러 액티비티를 같이 조인해서 하는 굉장히 중요한 연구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 먼저 창의성입니다. 풍력 발전기는 이제 지속적으로 사이즈가 이제 커져 왔고요. 지금 십팔 년 현재 육상에서 이제 팔 메가와트급을 고려가 되어 있는데, 이 풍황 자원이 큰 외해로 나갈수록 계통 연계 비용이 크게 발생하기 때문에 한 기의 이제 풍력 발전기를 크게 확보를 해야 되고, 이 큰 풍력 발전기 때문에 이 지지 구조는 크게 형성이 돼야 됩니다. 지금, 어, 풍력, 그 부유식 풍력 발전기로 고려되고 있는 거가 십 메가와트에서 십오 메가와트, 그 다음에 터빈도 이십 메가와트짜리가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그 외해에 있는 아주 커다란, 어, 부유식 콘크리트 지지구조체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기술 개발의 창의성이 있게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기준 책, 책 검토 체계가 되어 있는데, 어, 육상구조에서는 이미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삼 년에 국토교통부에서 시작을 했는데, 어, 구조 계산서라든지 설계 도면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BIM 형태로 디지털 방식으로 이제 전환이 되고 있는데, 요 구조 계산서와 도면을 아직도 이제 사람이 그 설계 심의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설계 적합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설계 단계에서도요. 그러면 하지만 이 기준을, 기준을 이제 디지털화 해가지고 BIM 환경에서 직접 체크할 수 있는 체계를 육상 구조물에서는 이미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저희 연구실에서 이제 주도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이거를 이제 해상 풍력 쪽에도 그대로 도입을 해서, 어, 자동 검토 체계를 구축하고자 하는 게 아주 창의적인 연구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체계는 이제 향후 구축될 디지털 트윈의 기본적인 그 핵심 기술을 제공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융복합 기술입니다. 이제 해양 환경하고, 그 다음에 구조 거동하고, 그 다음에 동적인 역학 특성이 이제 커플되는 이런 연성 해석 특성이고요. 이게 이제 육상 구조물의 커리큘럼에서는 이런 특성이 존재하지 않고, 요 기술적인 것을 제공할 수 있는 그 학술적인 커리큘럼이라든지 아니면 연구 개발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창의적으로 새로 개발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해상풍력 설계 기준에 이제 머신 기반 디지털 전환 기술인데, 지금 이제 해상풍력 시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준들은 이제 oil and gas 선진국에서 나온 그 기술들을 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도 이제 초기 단계다 보니까 이 기준도 역시 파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엔지니어가 접근이 참 상당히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이 기준들을 전부, 어, 조사를 해가지고, 어, 디지털 건설 기준 형태로 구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핵심 기술에는 이제 첫 번째 초대형 부유식 해상풍력 콘크리트 지지구조 설계 기술을 어, 확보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두 가지를 다 해야 됩니다. 이게 구조 형식에, 그러니까 아, 세 가지를 다 해야 됩니다. 먼저 지지구조에 대한 어떤 형상적인 측면, 그러니까 해양 환경이라든지 계류 라인의 구성들을 인터랙션해서 어, 모두 고려해서 최적인 지지구조 형식을 찾아내는 게 첫 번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구조 요소로 봤을 때 이 구조 요소에서는 이제 콘크리트의 그 동적인 특성을 고려한 비선형 구조 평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 철도 구조물 같은 경우는 육성 구조물에서도 역시 별개로 취급되는데, 이게 왜 별개로 취급되냐면은 어, 대부분의 육성 구조물은 정적인 하중이 주 하중이 되고 동적인 팩터가 마이너인데, 이 철도 하중 같은 경우는 동적인 하중이 이제 크게 작용합니다. 어, 해상풍력, 부유식 해상풍력 지지구조에서는 동적인 하중이 거의 지배적인 인자가 되기 때문에 기존 설계 기술과는 아주 크게 다른 설계 기술 방법으로 접근이 돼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특히 그 연결부, 이게 타워하고 구조체 연결부는 이제 비선형 거동이 들어가고요. 여기서는 현재 피로 평가하는 방법도 지금 존재하지 않고 여기서 신규로 연구되는 주제가, 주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합열화 내구수명 평가. 이 복합열화 내구수명 파트에서는 이제 그, 그 관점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콘크리트 공시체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콘크리트 구조, 그 다음에 뭐 구조를 아니면 재료를 했다는 하신 분들은 다, 다 대부분 콘크리트 내구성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내구성 문제는 아주 복잡합니다. 실제 이제 내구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실험을 통해서 패스 페일이 아니고 내구성 내부에서도 역학이 있습니다. 이 전기적인 문제, 그러니까 그다음에 화학적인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열화, 콘크리트 구조물의 열화를 모두 고려한 그런 그 내구성 접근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이 육상 내구성하고는 다르게 이 해양 구조의 내구성, 특히 부유식 구조의 내구성인 경우는 일단 그 부력 때문에 수두가 항상 존재합니다. 그 수두가 존재한 상태에서 그 어떤 그 ionic water, ionic solution이 그 침투에 들어오면서 내부에서 여러 가지 화학적 반응과 전기적인 것들을 모두 고려해야 되는 아주 challenging한 구조라고, challenging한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핵심 기술입니다. 머신 기반 디지털 설계 적합성 검토 기술인데, 여기서 머신 기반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제 자연어로, 자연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필요한 기준들을 검색해낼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컴퓨터가 직접 판단이 가능한 디지털 트윈을 할 수 있는 기준 체계를 구축하겠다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어, 초대형 부유식 해상 콘크리트 지지구조의 연성 구조 거동 분석 기술인데, 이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동적 상호작용입니다. 동적 하중이 거의 지배적이고요. 예, 보신 바와 같이 약간 과장되게 했긴 했는데 구조물에 필연적으로 이렇게 대변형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이제 해양 외력이 발생하면 여기 원래 이 희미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원 구조체에 있는데 옆으로 이렇게 밀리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서지 변위가 생기게 되는데 지금 저희 생각에 한 이십 미터 정도 밀릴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계류 라인이라든지 구조 형식에 따라서 이게 크게 영향을 받는 거고요. 이 전체적으로 이제 동적으로 크게 대변형, 대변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변형 자체는 작지만 대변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육상 구조에서는 고려하지 않았던 로테이션 문제를 아주 그 핵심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고요. 이 해양 외력과 이 구조물의 어떤 상대 인터랙션을 직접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 타임 도메인에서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이제 frequency domain에서 해석할 수 있는데, 설계 단계에서 용이하게 뭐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는 거는 frequency domain의 접근 방법이 바람직하다고 보고 있고요. 어, 지금 본 연구 과제를 통해서는 어, 이것을 좀 더 효율적으로 직접 연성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해석 시스템을 개발을 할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 차적인 어떤 연성 해석 프로그램은 저희가 저희 연구실에서 콜라보하고 있는 그 지금 김기두 교수님께서 어, 창업하신 엑스피나스 아이티에서 일 차적인 타임 도메인 해석 툴은 이미 개발 중입니다.
연구과제 추진 전략하고 방법 및 추진 체계입니다. 어, 총 오 차 년도로 연구 체계를 구축을 했고요. 첫 번째 일 차 년도에서는 이제 현존 기술을 분석하고 연구 체계를 좀 더 구체화하는 방안을 설정했고요. 이 차 년도부터 사 차 년도 이 년 동안은 핵심 기술의, 핵심 요소 기술을 좀 확보하는 거를 구성을 했고, 어, 사 차 년도부터 오 차 년도에서는 핵심 기술이 실제로 가시화시키는 것으로 저희가 큰 추진 전략을 이 세 개의 설계 기술, 디지털 검토 기술, 연성 해석 기술에 대해서 설정을 했습니다. 이 추진 체계로서 저희 연구실에서 이제 핵심적인 역할은 하게 되는데, 저희가 그간 이제 국내외 그 학계하고 산업계에도 이제 크게 아주 밀접한 그 연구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데, 어, 국가기술센터라든지 그 다음에 해양연이라든지 네, 콜로라도 볼더 캠퍼스, 그 다음에 이제 독일의 바우하우스 University, 그 다음에 호주의 그리피스 대학, 그다음에 노스웨스턴 대학교, 어, 그 다음에 미국 그 엔알이엘, 그 다음에 영국의 캐터펄트, 그 다음에 산업계에서는 그 남부발전, 한, 한전, 그 다음에 현대스틸산업, 현대건설, 그 다음에 케이베츠, 그 다음에 젠텍, 도화, 토목학회, 엑스피나스 아이티 등과 밀접하게, 에, 협력 체계를 구축해서 본 연구 과제뿐만 아니라 타 연구 과제 연계해서 효율적으로 연구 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자 우수성인데, 이거는 이제 연구재단에서 이제 뭐 선정을 위해서 뭐 했던 내용이니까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저희 연구실의 이제 백그라운드인데요. 이거는 이제 그 전산역학 분야에서 이제 크게 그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했었고, 저희가 이제 확장 유한요소법하고 확장 무-, 무효소법의 초기 발전 단계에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확장 유한요소법의 기법이 이제 아바쿠스의 엑스펜 모듈에 지금 그대로 구현된 걸로 지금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복합열화 문제, 그다음 전기, 그다음 화학, 그 역학이 커-, 커플된 이 복합열화 문제에서도 저희가 거의 그 저 전 세계적으로도 pioneering한 그 연구 주제를 발굴해서 그 발표한 바가 있고, 어, 저, 그다음에 이제 구조 신뢰성 설계 분야에서도 어, 다음과 같이 기여를 했고요. 여기서는 이제 두 개의 그 교과서도 이제 기술을 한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나노 기술에도 저희가, 어, 뭐 나노 반도체 기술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역학적인 문제에서도, 어, 다음과 같이 같이 콜라보한 사례가 있고요.
네, 해상풍력 구조 설계하고 해석 분야에서는 어, 다음과 같이 에너지기술평가원, 그다음에 해양연, 디지털 건설 기준 개발에서는 어, 지금 국토교통부 과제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추진 예정이 이미 되어 있고요. 어, 우리 연구실에서 이 아이디어를 이제 그 컴퓨터, 고려대 컴퓨터학과 임희석 교수님 내과 콜라보해서 그 고려대 그 내부 과제로 추진한 거가 이천십구 년입니다. 그래서 작년하고 재작년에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그 어떤 뭐 트라이얼 사업, 그러니까 시범 사업을 거쳐가지고 이 실현 가능성을 증명한 다음에 올해 이제 그 교량하고 건축 분야, 그다음에 도로, 철도, 공동부 설비 뭐 이런 순서를 거쳐가지고 이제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건 복합열화 가능성에서는 이거는 이제 굉장히 pioneer한 연구인데, 이 주제는 이제 연구재단 그, 그 연구비를 가지고 이 주제를 저희가 연구할 수가 있었고요. 연구재단에 이제 크게 감사드립니다. 이게 이 연구재단 펀딩이 없으면 이렇게 이제 굉장히 challenging한 거의 뭐 답이 나오지도 않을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접근하기가 되게 어려웠는데, 이 중견 유형 원인 거죠. 유형 원을 통해 가지고 이 연구 주제를 그 연구할 수 있었고, 저희가 이제 그 염소이온하고 그다음에 그 탄산화가 발생했을 때 실제 그 콘크리트 내부에서 어떻게 복합열화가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증명을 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전기적인 문제, 이온이 가지는 전기적인 특성, 그다음에 철근하고 콘크리트가 가지는 전기적인 포텐셜의 차이, 그 다음에 이제 fracture를 모두 연성을 해서 이 문제를 접근을 한 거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얼마 전에는 이제 콘크리트 그 알칼리 실리카 반응에서도 다음과 같이 이 복합열화 모델을 수립해서 그 연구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이제 이 해양에 떠 있는 어, 부유식 콘크리트 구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연성 문제가 발생할 거고요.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전기, 화학, 그 다음에 콘크리트 fracture가 같이 커플된 문제를 접근할 수 있는 모델을 이 중견 연구 과제를 통해서 저희가 개발해서 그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성과의 활용하고 기대 효과입니다. 활용은 이제 해상풍력 지지구조 기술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그 역량을 확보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디지털 해상풍력 기준에서는 여기는 이제 세계 최초입니다. 그래서 최초로 나왔기 때문에 이 연구재단 과제를 통해 가지고 이 추진을 하면 이제 국토교통부 그 과제하고 시너지를 통해서 정말 최고 수준의 그 연구 그 아이디어와 역량을 갖춘 집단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연성 해석, 해석인데요. 지금 이미 이제 그 타임 도메인의 연성 해석은 그 저기 엔알이엘의 OpenFAST 기반으로 해서 어 지금 엑스피나스 아이티아 그 기초적인 연구를 지금 추진했는데, 이 연구 과제를 통해서는 이제 완전 연성을 해서 그 어떤 그, 그 해석 모델의 어떤 한 류를 확보하는 거가 희망사항입니다.
연구 성과의 응용 연구 연계 및 실용화 가능성인데, 일단은 실용화 가능성은 명확합니다. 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미 고정식 시장이, 그 열리는 시장이 지금 눈에 가시적으로 활성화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유식 시장도 이미 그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별히 부유식 시장 같은 경우는 기술이 없는데, 이제 강제 부유식도 기술이 이제 충분히 확보가 되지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콘크리트 부유식까지 거론되는 아주 기술은 없지만 시장이 확보되는 아주 기묘한 상황이 형성됐고, 이 기술 기준에서 기술 개발 측면에서 큰 압력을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기술이 개발되면 여러 가지 형태로 시장과 분명히 콜라보할 상황은 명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어, 향후 이제 후속 연구 측면에서 뭐 부유식 콘크리트 해상풍력 설계 지침이라든지 관리 시스템, 그 다음에 연성 해석의 상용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든지 해상풍력 자동화, 그 다음에 후류 해석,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후속 연구를 기대할 수가 있고, 다음과 같이 고정식과 부유식 해상풍력 개발 시장에 이 본 연구 성과가 직접 적용될 것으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특별히 이제 대한토목학회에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어, 해상풍력 해양플랜트위원회 위원장으로 그 이 분야에 저리 의견 교환할 수 있도록 그, 그 여러 연구진들이 그 서로 협력할 수 있도록 장을 그 여는데 그 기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어, 대한토목학회에 개설된 그 디지털 전환 티에프 위원회가 있는데, 이 과제를 시작하고 그다음에 국토교통부 과제가 성공적으로 시작이 되면은 그 티에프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문연구위원회로 전환해서 이 분야로 그 여기 많은 연구자들이 서로 협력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